안녕하십니까. 대구 단체 조끼 제작 네이버 일사칠이티 윤상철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 이제 행사 조끼에다가 로고 프린팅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하기 전에 오늘 이제 인쇄 방식은 예, 이렇게 디티에프 필름 인쇄입니다. 요 뒤에는 이제 접착제가 도포되어 있는데 지금은 접착성이 없습니다. 예, 요 프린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제가 그냥 시안으로만 이미지 위에 앉힌 게 아니라 실제로 대형 컴퓨터를 뽑아서 프린터기를 뽑아서 요 실제 사이즈를 이제 이렇게 시안을 보내드렸습니다. 요 시안대로 이제 위치를 잡는데, 예, 우선은 이 옷하고 옷 사이에 이 필름의 센터 부분이 딱 맞아야지만이 <clears throat> 입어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우선은 조끼의 센터를 요 세 점을 잡아놨습니다. 잡아놓고 이제 필름을 정확하게, 예, 요렇게 필름의 센터도 잡을 것입니다. 예, 지금 폭이 이십 나오니까 십이 센터 부분이 중심 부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필름 끝단에서 상단까지 또 센터를 세 점을 잡게 되면, 예, 밑에 세 점하고 필름의 세 점이 이제 맞아지기 때문에, 예, 수직은 잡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레이저로 예, 수평 수직을 다시 잡아서 예, 작업을 예, 진행하실 할 겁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시안상에서 요 필름 밑에 옷하고의 간격하고 상단의 간격을
안동 오성사님으로부터 카카오톡 메시지가 왔습니다. 사장님 롤은 혹시 오늘 배송되니요?
이렇게 잡아서 예, 위치를 하단에 팔 센티미터를 맞춰서 지금 기준을 잡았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 않게끔 테이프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예, 요거를 또 레이저에다가 정렬을 또 해야 됩니다. 옷이 지금 폭, 폭이 크다 보니까 움직이면 안 되니까 장수가 좀 꽤 되기 때문에 일정한 자리에 레이저 포인트를 쌓아서 옷을 그대로 위치를 잡게 되면 인쇄를 되게끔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예, 전면에 이렇게 마킹을 다 하고, 그 다음에 등판 쪽에 이렇게 이제 또 옷과 프린팅 할 부분에 또 센터를 잡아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필름이 있는데 우선은 오디에 마킹하기 전에 필름 위에다가 센터를 잡겠습니다. 예, 필름이 이십이 나오니까 이십의 절반은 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부터 해서 상단에 예, 센터를 세 점을 잡아 주겠습니다. 예, 필름에 이제 세 점을 센터점을 잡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옷에다가 센터 부분을 또 잡아줘야 됩니다. 하단에서 아까 제가 팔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팔 센티미터를 우선 예, 마킹을 해줍니다. 팔 센티미터 마킹하고 난 다음에 원단의 뒤에 폭이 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이십이 점 오가 예, 센터가 되겠습니다. 이 위에서 또 잡아버리면 이 센터 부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선은 이 하단 부분에 직각자로 해서 두 점을 잡은 부분을 예, 세 점을 표시를 했습니다. 표시를 하고 <clears throat> 마지막에 원단 폭을 확인해 보게 되면 예, 삼십칠 정도 나옵니다. 백팔십오가 되는데 예, 오차가 조금 있습니다. 여기서 기준을 내가 내릴 거냐 밑에서 올리냐 차이가 조금 있는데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럼 위에서 내려오니까 기준을 위쪽에서 먼저 잡겠습니다. 그래서 세 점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필름을 이제 올려보게 되면 필름의 센터와 옷의 센터 부분을 여기 맞춰주게 되면 위치가 정확하게 정렬이 되었습니다. 움직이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테이프로 네 군데 지점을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한 다음에 레이저로 또 센터를 잡아줘야지만이 그 다음부터는 똑같은 위치에 옷을 정렬하게 되면, 예, 지금 삼십 몇 장을 작업해야 되는데 일정하게 이제 위치가 잡혀지겠습니다. 예, 이제 마킹한 옷으로 앞뒷면에 또 센터를 잡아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다음부터 작업할 옷이 틀어지기 때문에 밑에 프레스기 판과 예, 원단의 여백을 해서 레이저를 포인트를 잡아줘야지만이 예, 일정하게 균일하게 뭐 삼십 몇 장이면 삼십 몇 장의 옷이 일정하게 예, 같은 위치에 프린팅이 되겠습니다. 예, 우선은 센터점을 잡아야 되니까 요 빨간색, 예, 빨간색으로 예, 여기서 여기까지 일직선이 되게끔 예, 우선 정렬을 했습니다. 정렬하고 난 다음에 요 여백과 요 여백이 일정하게 같아야지만이 이 프린팅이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을 잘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옷이 폭이 안 맞기 때문에 좀 까다롭습니다. 예, 잡고 난 다음에 이게 또 벗어나면 안 되니까 레이저를 두 포인트를 더 쏴 주겠습니다. 예, 지금 레이저가 하나가 지금 에러, 에러가 나서 지금 왼쪽과 오른 센터만 맞춰줘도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오차가 조금 한 몇 미리 정도 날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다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 하단 부분에 맞추려면 조금 오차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밑단에 선에 맞추고 열십자로 잡은 다음에 요 연두색은 유튜브 벗어나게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선을 맞춰 주겠습니다. 예, 그런 다음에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프레스기는 상하 밑으로 왔다 가고 좌우 밑에 판이 듀얼인 공압 프레스가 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저 부분을 작업을 하다가 잠깐 지금 내려왔습니다. 이 부분에 걸렸는데, 예, 처음 세팅하고 작업을 몇 번 진행할 때 오타, 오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뭐 테이프로 다 우선 고정을 해 두었습니다. 센터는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게 등판이고 앞쪽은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인쇄를 대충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입으시는 분 입장을 생각해 보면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제대로 해드리게 되면 입으실 때도 좋고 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프린팅이 다 되었습니다. 예, 열을 식혀줘야지만이 완전 접착이 되기 때문에 열을 좀 식히겠습니다. 예, 카메라를 잠깐 옮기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게 되면 예, 등판에 이게 진기요가 되어 있는데 우선은 필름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예, 필름을 제거하게 되면 이렇게 등판에 진기요가라는 글자와 예, 등판에 진기명상이란 로고가 프린팅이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영지를 제거를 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 진기명상 예, 프린팅이 옷이 완성되었습니다. 예, 터치감이 우선 좋, 좋습니다. 일반 기존에 커팅해놓은 필름에 비해서 이질감이 별로 없고 색상의 발색도가 뛰어납니다. 예, 지금 여기 했는 프린, 프린팅 방식은 디티에프 필름 인쇄입니다. Direct to Film이라 해서 기존에 이제 열전사 필름은 솔뱅 기계로 흰색 필름 위에다가 색깔을 입혀서 커팅을 해서 인쇄를 했는데, 우선은 필름상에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좀 뻣뻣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작업하는 디티에프 인쇄 방식은 보시면 보들보들합니다. 입었을 때도 프린팅이 되는지 질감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이렇게 프린팅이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상은 대구 단체 티 단체 조끼 제작 전문 일사칠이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